이번 시간에는 세계 최강 상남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에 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은 단순한 경제 조치가 아니라 미국 제조업 보호, 무역 협상 압박, 정치적 지지층 결집이라는 복합적인 전략이 담겨 있다. 특히 캐나다, 멕시코, 중국을 대상으로 한 관세 부과는 단순히 국가 간 경제 분쟁이 아니라 트럼프가 목표로 한 여러 가지 정치 경제적 이익을 위한 수단이었다. 트럼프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구호를 내세우며 자국 산업 보호를 최우선 목표로 삼았다. 그는 미국이 외국산 저가 제품으로 인해 제조업 기반을 잃고 있으며 이에 대한 보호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특히 철강 알루미늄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캐나다 멕시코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다. 캐나다는 미국의 최대 철강 수출국이었고 멕시코는 자동차 산업의 핵심 부품 공급처였다. 트럼프는 높은 관세를 통해 미국산 제품을 더 경쟁력 있게 만들고 미국 내 공장 가동을 늘려 자국 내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논리를 내세웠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는 오히려 미국 기업들의 원자재 비용 상승을 초래했고 소비자들에게도 부담을 주는 부작용을 낳았다. 트럼프는 북미 자유무역협정이 미국에 불리하다고 주장하며 이를 폐기하고 새로운 협정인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을 추진했다. 하지만 캐나다와 멕시코가 쉽게 협상에 응하지 않자 트럼프는 고율의 관세를 무기로 사용하며 강하게 압박했다. 특히 캐나다산 철강과 멕시코산 자동차에 대한 높은 관세는 이들 국가가 협상장에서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이게 만드는 중요한 수단이 되었다. 실제로 트럼프는 협상 과정에서 멕시코가 불법 이민 단속을 강화하도록 만들었고 캐나다도 미국이 원하는 일부 무역 조건을 수용하도록 했다. 즉, 관세는 단순한 경제 조치가 아니라 미국이 더 유리한 협상 조건을 끌어내기 위한 협상 카드였던 것이다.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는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불법 이민 문제 해결을 위한 압박 수단이기도 했다. 트럼프는 멕시코가 미국으로 오는 불법 이민을 적극적으로 막지 않으면 자동차와 농산물 등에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하겠다 고 경고했다. 결국 멕시코는 미국과 협상하여 국경 단속을 강화하고 이민자들의 미국행을 어렵게 만드는 정책을 시행했다. 이를 통해 트럼프는 이민자 문제에 강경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자국 내 지지층을 결집하는 효과를 얻었다. 즉, 멕시코에 대한 관세는 단순한 경제 조치가 아니라 미국 내 반이민 정서를 자극하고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는 중요한 전략이었다. 그의 핵심 지지층은 제조업 노동자와 블루칼라 계층이었으며 이들은 외국 제품과 이민자들이 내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트럼프는 이를 이용해 나는 미국 노동자들을 보호하고 있다 라는 메시지를 강조하며 지지를 끌어모았다. 외국 제품과 이민자가 미국인의 일자리를 빼앗고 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추진함으로써 자국민 중심의 강한 지도자 이미지를 구축하고 정치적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미국 제조업 보호, 무역 협상 우위 확보, 이민 문제 해결, 정치적 지지층 결집이라는 다양한 목적을 동시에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었다.
그는 경제적 논리를 내세우며 관세 정책을 추진했지만 실제로는 관세를 무기로 활용하여 국제무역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고 국내 지지층을 결속시키려는 전략을 펼쳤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는 미국 기업과 소비자들에게도 피해를 주었고 글로벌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결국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단기적으로는 정치적 효과를 거두었지만 장기적으로는 미국 경제와 세계 무역 질서에 혼란을 초래한 양날의 검이었다. 중국에게는 낮은 관세 십 퍼센트를 부과한 이유는 뭘까? 트럼프가 캐나다 멕시코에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 중국에는 십 퍼센트 관세를 적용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캐나다 멕시코 대 중국은 목표가 달랐다. 트럼프가 캐나다 멕시코의 관세를 부과한 이유와 중국의 관세를 부과한 이유는 완전히 다르다. 캐나다 멕시코는 미국과 긴밀한 경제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들로 관세를 무역 협상 압박 카드로 사용, 북미 자유무역협정 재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고 미국 제조업 보호를 위한 목적이다. 중국은 미국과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는 경쟁국이며 단순한 무역 문제가 아니라 기술 패권 지적 재산권 문제까지 포함된 장기적인 전략적 대결 관계이다. 즉, 캐나다 멕시코는 미국과 협상을 통해 타협할 수 있는 대상이고 반면 중국은 경제뿐만 아니라 정치 군사적으로도 경쟁하는 상대국이었기 때문에 접근 방식이 다르다. 트럼프가 중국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가 아닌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 이유는 미국 소비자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다. 캐나다 멕시코산 철강 알루미늄 제품은 주로 기업용 원자재라서 기업들이 부담을 지는 구조다. 하지만 중국산 제품은 전자제품, 의류, 가구 등 일상 소비재가 많았기 때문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면 미국 소비자들이 직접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십 퍼센트라는 상대적으로 낮은 관세를 적용해서 미국 소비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절하려 했던 걸로 본다. 즉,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는 신중하게 적용하면서도 중국을 압박하는 효과는 유지하려 했던 걸로 본다. 트럼프는 중국과의 무역전쟁을 한 번에 끝낼 생각이 없기에 처음부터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리면 중국이 강하게 반발하면서 협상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컸다. 그래서 십 퍼센트 관세로 시작해서 이후 점진적으로 올려가면서 압박하는 전략을 사용했으며 실제로 트럼프는 이천십구 년 이후 일부 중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까지 인상했다. 즉, 트럼프는 중국과의 경제전쟁을 장기적으로 끌고 가기 위해 관세를 점진적으로 조정하며 협상력을 유지하려 했다. 그리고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한 궁극적인 의도 중 또 하나는 바로 외국 기업들이 미국 내에 공장을 짓게 만들어서 미국 제조업을 되살리는 것이다.
트럼프는 외국 기업들이 미국으로 제품을 수출할 때 높은 관세를 부담해야 한다면 차라리 미국 내 공장을 짓고 생산하는 게 낫다고 생각할 것이라는 계산을 했다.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서 제품을 수입하면 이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관세가 붙지만 미국 내에서 생산하면 관세 부담 없이 바로 판매 가능하다. 즉, 관세를 이용해 외국 기업들을 미국으로 유인하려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다. 트럼프의 핵심 공약 중 하나가 미국 제조업을 다시 살리겠다는 거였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미국 제조업은 공장이 해외로 이전됨으로 쇠퇴했다. 트럼프는 관세 정책을 통해 외국 기업이 미국에 공장을 짓도록 유도하면 자연스럽게 미국 내 일자리가 늘어날 것이라고 봤다. 특히 자동차, 철강전자 산업 같은 대규모 제조업을 미국으로 가져오고 관세를 무기로 삼아 미국 내 제조업을 되살리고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추진했다. 그럼 실제로 기업들이 미국으로 돌아왔을까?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일부 기업들은 미국 내 공장을 짓거나 확장했다. 애플은 중국에서 조립하던 일부 맥북 아이폰 부품을 미국에서 생산하겠다고 발표했고, 테슬라는 중국 공장뿐만 아니라 미국 내 생산도 늘리기로 결정했다. 자동차 기업들 도요타, 비엠더블유 등은 미국 내 공장 투자 확대하겠다고 하였다. 하지만 반대로 관세 부담 때문에 기업들이 가격을 올리거나 생산을 줄이는 부작용도 발생했다. 지엠은 관세 부담 증가로 오하이오 공장을 폐쇄해 일부 미국인 일자리 감소했고, 포드, 하이얼, 월마트 등도 비용 증가 문제를 겪고 있다. 즉, 일부 효과는 있었지만 제조업이 대규모로 미국으로 돌아오는 수준까지는 아니었다. 장기적으로 성공적인 전략이었을까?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미국 제조업을 되살리는데 일부 기여한 건 맞지만 완전히 성공했다고 보긴 어렵다. 이 관세 정책의 긍정적인 효과로는 일부 기업들이 미국 내 생산을 늘림으로 제조업 종사자들에게 우리를 위한 정책이다라는 긍정적인 인식을 제공했다. 자, 그럼 다음 관세 정책의 부정적인 효과는 무엇일까? 기업 비용 증가로 미국 내 물가 상승과 소비자 부담이 증가한다. 일부 미국 기업도 관세로 인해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제조업 자체가 어려워지는 경우도 발생한다. 무역전쟁의 격화로 중국, 캐나다, 멕시코도 보복 관세를 매겨서 미국 수출업체들도 피해를 본다. 즉, 트럼프의 전략이 완전히 실패한 건 아니지만 제조업 대량 복귀라는 목표를 백 퍼센트 달성하지는 못했다. 좀 더 지켜봐야 할 겁니다. 여기까지 무역전쟁에 대한 얘기입니다.